안녕하십니까. 저는 온라인 교육기관에서 소방설비기사 기계 분야를 강의하고 있는 김성태입니다. 자, 오늘은 소방설비, 소방기계시설의 구조 및 원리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제일 장은 소방시설의 종류, 이 장은 수계소화설비, 제삼 장은 가스계 소화설비, 소화활동설비, 피난설비, 기타 설비로 나눠져 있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그 소방시설의 전체적인 종류하고 그 다음에는 그 수계 소화설비에 대한 그 소화기 설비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방시설의 종류를 제일 장에서는 소방시설의 종류를 소화설비와 경보설비, 그 다음에 피난설비, 소화용수설비, 소화활동설비에 대해서 나눠놨죠. 그죠? 이 부분에 우리가 소화활동설비, 그 다음에 소화용수설비, 피난설비, 그 다음에 경보설비, 소화설비를 우리가 나눌 줄 알아야 돼요. 이 설비가 비상방송설비가 경보설비냐, 아니면은 피난설비냐, 아니면은 제 활, 소방활동설비냐, 이런 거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거를 알고 우리가 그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화활동설비에 대한 제연설비, 연결송수관설비, 연결살수설비, 그 다음에 비상콘센트설비, 무선통신 보조설비, 연소방지설비가 소화활동설비라는 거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처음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자, 소화설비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소화설비라는 것은 뭐냐면은 물 또는 그 밖에 그 소화 약제를 사용해서 소화하는 기계, 기구 또는 설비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소화설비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소화기구가 있고 옥내 소화전 설비, 옥외 소화전 설비, 그 다음에 스프링클러 설비, 그 다음에 분무 소화설비, 물분무 소화설비, 미분무 소화설비, 포소화설비, 그 다음에 가스계 설비에서는 이산화탄소 소화설비, 그 다음에 할론 소화설비, 청정 소화약제 설비, 이런 분야가 있죠. 그죠? 그리고 강화액 소화설비가 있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그, 이 부분에서 아셔야 될 거는 소화기구에 있어서 그 수동식 소화기와 자동식 소화기, 그 다음에 캐비넷형 자동 소화기기, 자동 확산 소화용구, 그 다음에 고체 에어, 에어로졸 자동 소화기, 소화약제에 의한 간이 소화용구, 이렇게 소화기구를 이렇게 부, 분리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소화기구에 대해서 뭐 나눠보시오라고 그러면은 요거를 쓰실 줄 알아야 돼요. 별표 하나를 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경보설비가 있는데, 경보설비는 화재 발생 사실을 통보하는 그런 기계, 기구 설비죠. 그죠? 화재가 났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기계, 기구 설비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비상벨 설비라든지 자동식 사이렌 설비, 이게 비상경보 설비죠. 그 다음에 단독 경보형 감지기, 비상방송 설비, 누전경보기, 그 다음에 자동 화재 탐지 설비 및 시각경보기, 자동 화재 속보 설비, 가스 누설 경보기, 통합 감시시설이 있어요. 자, 피난 설비입니다. 피난 설비는 화재가 발생할 경우에 피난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기기, 기구 또는 설비를 얘기를 하죠. 그래서 여기서는 미끄럼대와 피난사다리, 구조대, 완강기, 피난교, 피난밧줄, 공기안전매트, 다수인 피난장비, 그 밖에 피난기구가 있어요. 그 다음에 방열복과 공기호흡기, 인공소생기도 피난설비에 해당이 되죠. 그 다음에 피난유도선, 유도등 및 유도표지, 그 다음에 비상조명등하고 및 그 휴대용 비상조명등도 피난설비에 들어갑니다. 자, 소화용수설비입니다. 화재를 진압하는 데 필요한 물을 공급하거나 저장하는 설비를 우리는 그 소화용수설비라고 하죠. 상수도 소화용수설비, 그 다음에 소화수조, 저수조, 그 밖에 소화용수설비를 얘기를 합니다. 자, 소화활동설비요. 소화활동설비는 화재를 진압하거나 어, 인명구조활동을 위해서 사용하는 설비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연설비, 연결, 연결송수관 설비, 연결살수설비, 비상콘센트 설비, 무선통신 보조설비, 연소방지설비가 여기에 포함되죠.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우리가, 우리가 소방시설의 종류에 대해서 봤습니다. 자, 수계 소화설비에서 소화